한 입에 두 개 간다.
이야. 어디 악어? 어, 어 왜, 왜, 왜?
왜?
호호호.
음. 봐봐, 아이 미간이.
이제 저녁 시간이 되어가지고 야시장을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화려한 규모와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곳, 이 두 가지를 합친 곳으로 왔거든요. 바로 라오허 야시장입니다.
라오허 야시장.
아, 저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가야 돼.
현지인 추천이니까.
현지 추천.
네.
깨끗해요. 야시장인데 진짜 깨끗하고 깔끔하게 돼 있어요, 다.
진짜, 가봤구나.
가봤죠, 그럼요.
그렇지.
아, 무조건이죠.
아니, 왜 이렇게 다양해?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만의 대표적인 야시장 먹거리인데 따장바오 샤오창이라고 그 대만식 찹쌀 순대 안에다가 대만식 소시지를 넣어서 먹는 거거든요. 이것도 한번 시켜서 먹어볼게요. 我要一份大肠包小肠。
加辣跟蒜吗？
다? 다? 저기 안에 소스랑 이런 것들을 묻힌 다음에 대만식 소시지를 넣는 거거든요.
어, 이천오백 원이에요, 이천오백 원.
요거는 두 개를 같이 먹어야 돼요. 약간 한국의 소떡소떡처럼.
완전 좀,
어, 어우, 마늘, 마늘집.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우와.
음. 와. 소시지 식감이 대박이네요. 이 대만식 소시지가 약간 결이 하나하나 느껴지는 소시지거든요. 그리고 이 찹쌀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쫀득쫀득한 그 밥알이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음.
아, 근데 약간 느끼하지 않을까?
아, 마늘이 잘 잡아줘요.
아, 마늘이
진짜, 진짜 맛있겠다, 저거.
그러니까 여기서 앞에서 이거 하나 먹으면 뒤에 거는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왜요?
아니, 배불러가지고 뒤에는 못 먹어요.
그러겠네.
대만 오면 꼭 먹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모과 니오나이라고 파파야 우유가 있거든요. 이 파파야를 약간 밀크쉐이크처럼 해서 만들어서 먹는 게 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파파야 우유?
그렇지. 대만의 파파야 유명하니까.
어, 나 이거 안 먹어봤어.
이게 뭐야?
음. 파파야 우유 안 먹어요.
과일 파파야랑
그쵸?
섞어서, 섞어서.
어. 이천오백 원 이 정도면 그냥 뭐.
제가 야시장 오면은 정말 자주 먹는 것 중 하나인데 파파야 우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와, 진짜 진해요. 뭔가 수박 주스나 이런 것처럼 묽은 맛이 아니라 정말 우유와 그 파파야 자체의 맛이 엄청 진하게 배어 있어요.
우리 약간 녹차 라떼처럼 여기는 파파야로 예, 라떼예요.
더운 지역이니까 파파야가
많거든요.
대만의 대표 과일이에요, 파파야가.
그리고 대만 야시장 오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찌파이잖아요. 그 닭튀김. 근데 여기는 특별한 게 숯불구이 찌파이 지금 한국어로도 적혀 있죠.
어, 뭐야? 한글로 있어.
한글로.
진짜 한국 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아, 바로 바로 만들어주시는구나.
닭이 먼저 반죽 닭요리구나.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가스처럼 그냥 다 가스예요.
그치.
다 가스.
치킨가스, 치킨가스.
치킨가스.
맛있겠다.
우와. 오.
삼천육백 원밖에 안 해.
아유, 정말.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저만한 게 삼천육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양 봐봐.
일단 통으로 돼가지고 <laughs> 좀 커서. 호호. 호호. 아, 너무 무거워.
어, 위험해, 위험해.
진짜 맛있네. 아. 아니, 찌파이가 뻑뻑하지도 않고 완전 육즙 안에 살 부드러운 게 느껴져요. 아! <laughs> 아! 먹을 때 조심하세요. 그리고 잘라달라고 하세요. <laughs>
겉바속촉.
남기실까 봐 저 아까워갖고 내가 먹고 싶네, 진짜.
절대 안 남기지.
와. 뭔가 이제 평범한 찌파이는 좀 질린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숯불 지파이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푸꾸옥 야시장입니다.
베트남은 야시장이죠.
아, 이런 데 가야 돼요.
베트남은 야시장이죠.
해산물이 되게 싱싱해요. 그래서 해산물 요리나 상품들 되게 많이 팔고 있대요. 그리고 아까 거기서 배가 안 불렀다. 그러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땅콩. 네.
아, 땅콩, 땅콩 맛있어. 땅콩.
푸꾸옥 땅콩?
언니, 다섯 개, 두 개 서비스 땅콩.
어, 한국어 잘해.
아, 한국어 패치가 돼 있어.
와.
어, 언니, 다섯 개.
와, 한국 분들 진짜 많이 오시나 보다.
어.
그럼요.
네.
와, 여기 해산물 봐.
와, 진짜 푸짐해.
아, 진짜 맛있겠다.
골뱅이.
섬이니까 뭐 해산물이 그냥 널려 있네요, 그냥.
부채 새우래요.
와.
그래도 좀 뭔가 몇 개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요거 하나랑.
성게.
와.
가리비.
진짜 저렴하다.
오천팔백 원이에요.
일곱 개.
바로 바로 또 요리도 해주시는구나.
그러니까요.
아니, 엄청 탱탱해요. 탱탱하고 그 파기름이 나와가지고.
아, 파기름.
일단 비린내 안 나고. 그냥 맛있어요.
와, 맛있겠다.
가리비도 신선하다 보니까. 다음 이게 이게 진짜 궁금하거든요. 안에 무슨 땅콩이랑 파랑 들어있는데 아, 안에 껍질을 이렇게 이렇게 긁어보면 이렇게 있어요. 보이세요?
달다.
아, 잘 먹어서 좋다 진짜.
어, 이거 맛있다. 망고 철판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볼게요.
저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베트남 유명하죠.
에스엔에스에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렇죠. 예, 유명하죠.
네.
쫙 납작하게 해가지고.
라라라락 해가지고.
어, 맛있겠다.
그러니까 저렇게 나온다고.
대패 삼겹살처럼 저렇게 밀어줘요.
네, 저렇게.
난 왜 이렇게 모르지? 아.
아.
에스엔에스 좀 해요. 와.
먹어볼게요. 삼만 동입니다. 삼만 동. 천오백 원. 음, 망고가 진짜 생망고를 넣어서 너무 맛있어요.
망고는 진 적이 한 번도 없어.
어. 아, 망고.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쩌페어입니다.
야시장 왔으면 또 가야지.
아, 야시장 가야죠.
또 드시러 오셨다.
가야지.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와, 뭐야? 와, 여기 너무 핫한데?
사람들이 진짜 많다.
근데 되게 깔끔한 야시장 느낌 나죠?
너무 좋다. 와, 제가 오늘 밥을 먹을 식당이에요. 엄청난 비주얼을 발견했어.
오, 뭐야 저게? 뭐야 이거?
산이야?
아, 이, 이거.
대박이다. 우와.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요거예요. 등뼈 고추찜, 랭셉.
아,
감자탕 같은 거네, 한국에.
네, 랭셉.
랭셉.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미디, 미디움이랑 모닝 글로리.
모닝 글로리는 뭐 국룰이죠.
팔천백 원. 팔천백 원이야.
아우, 너무 싸다.
마치 그 돼지 우리 그 갈- 감자탕, 먹을 때 뜯는 느낌이에요.
감자탕.
나 진짜 엄청 배고팠어. 기대하고 <laughs> 기대하던. 짠.
아우, 맥주.
아, 병이네요, 병.
병째로 가야죠.
병째 가야죠.
나발 불어줘야 돼요. 아우, 톡
아우, 톡 쏜다.
음. 음.
아, 언니 진짜 복스럽게 먹어.
에이, 좋다.
야.
정말 그렇지.
그죠. 감자탕 이렇게 원래 뿌게 먹어야 되는 거.
연골 부셔, 부셔.
부셔.
음. 맑은 감자탕이라고 생각하면 돼.
너무 맛있겠다, 진짜. 저거 진짜
제대로 드시네. 모닝글로리 손으로 막 먹어줘야지.
그렇지, 손으로 먹어야지.
아.
살 좀 보세요.
어우, 살코기 많네요. 아니, 저게 팔천백 원이래.
팔천백 원.
저건 먹어보고 싶다, 진짜.
무조건 먹어야죠.
어우.
음, 이거 꼭 시켜야 돼, 모닝글로리. 같이 먹어야 돼. 이렇게 살에다가 싹 올려가지고 이렇게.
저거지?
그렇지!
저거지.
저거지!
저거지.
저거지, 언니!
아유, 그렇지.
Come on!
아니, 미디움 시켰으면 모자랄 뻔했잖아.
그러니까요. 자기한테 화나잖아요.
자기한테 화냈잖아.
내가 왜 미디움을 시켰지?
이 집 잘하네. 라지 시킨 나 칭찬해. 응.
와.
우와, 다 미쳤어요.
아!
진짜 최고.
아, 최고야.
대박이다, 진짜.
야, 발골, 발골.
발골.
아, 너무 배고파요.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거니 드라이브라는 호커센터인데요. 일종의 포장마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좋아. 그래. 아, 좋아.
야시장 막 약간 그런 가야지.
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아, 좋아. 여기. 이야, 뷔페 식당, 뷔페 식당.
꼬치, 꼬치, 꼬치.
저 얼마인지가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서 이제 배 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뭐 선일이고 이거. 와, 이거 자리 잡기도 어렵겠는데? 헉, 여기 먹어야겠다. 여기 지금 촬영 중이잖아.
아, 또 촬영하고 있네.
골라.
가볍게 다섯 꼬치 골랐습니다.
아, 가볍다.
천구백오십 원.
한 개에, 한 개에 천 원이 넘는데.
저 얼마짜리야?
우와.
천구백오십 원.
그러니까 다섯 개.
이백 원, 삼백 원 하기, 하겠지.
이렇게.
어. 애들 좋아하겠다. 자기가 원하는 거 다 담아가지고 그거 샤브샤브로.
그렇지.
이 고기를 먼저 먹어볼게요.
음.
한 입에 두 개 간다.
이야, 진짜 맛있겠다.
맛있지. 무슨 맛인지 알지?
오! 여기 오면 또 락사를 꼭 먹어봐야 돼서.
락사, 락사. 그래, 이거, 이거 맛있다고 하더라고.
야, 천오백 원 미치겠다, 이거.
천오백 원.
음, 진짜 시큼하네.
시큼한 정도면은 약간 김치 우동 느낌일 거예요. 김치 되게 시큼하잖아요.
그렇죠, 김치도 맛있죠.
음.
오링기시면 가격 너무 착한 거 아니에요?
우와.
그리고 양도 많어.
양도 많어, 진짜.
자, 이번엔 로작이라는 음식입니다.
저 샐러드가 천팔백 원.
오이.
아, 망고랑 잔뜩 들어가 있는데.
음, 이거 소스 그거네. 해장장 소스.
아, 굴소스.
굴소스는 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굴소스 맛없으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라스트 디저트.
망고 빙수 얼마야? 우리나라
아,
삼천팔백 원.
저희 호텔에서 먹으면 팔만 원 넘습니다.
팔만 원 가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야.
신라 가셨네.
나 머리가 띵해도 먹는다, 내가.
약간 거짓말 같아요, 지금.
자, 저희는 지금 야시장에 왔는데요. 치앙마이는 야시장이 정말 많아요.
저희는 그 많은 야시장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나이트 바자 야시장에 왔습니다.
나이트 바자.
여기에는 싸고 맛있는 음식은 물론이고 고산족이 직접 만든 정교한 공예품까지 볼 수 있대요.
아, 저, 저 이런 데 못, 알잖아요. 기념품 가게.
그렇죠.
그죠.
돈 백 씁니다.
예, 맞습니다.
이쪽이 먹는 데인가 보다.
나 참을 수 없어. 이곳이 천국인가?
이야.
아, 이것도 태국에 있는 크레페.
아, 이거 맛있다고 그러던데.
이게 뭐지?
크레페, 크레페.
만두, 만두.
먹을 거 너무 많은데요?
튀김류 여기 다 있다.
우와, 맛있겠다.
냠냠. 이야.
이거 뭐야?
양념치킨.
아, 치킨이.
그릴드 크로커다일이래.
악어예요?
악어고기야.
여러분들 저희가 준비한 음식은요. 저희가 육해공.
돼지갈비.
야.
그리고 악어고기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육해공이네.
잘했어, 잘했어.
우와.
다 합해서 만 구천 원이야.
야, 저게 만 구천 원이라고요?
지금 한 상에 만 구천 원.
괜찮네요.
야, 푸짐하다.
육해공파주.
육해공파주.
짠.
저 맥주! 동남아에서 맥주 진짜 맛있지.
악어 한번 먹어볼게요.
어디 악어? 어, 맛 어때요?
닭맛인가?
어, 왜, 왜, 왜?
왜?
약간 딱딱한 닭고기 맛인데?
진짜?
응.
오, 약간 닭가슴살 쪽인가 보다.
닭 맛은 나나 보네.
음.
어, 이거 진짜 그냥 닭고기 맛이야.
그지?
악어라고 안 하면 악어인지 모르겠는데?
좀 질긴 닭고기 맛. 음, 이 양념 맛있네.
양념이 맛있어요. 약간 케찹이랑 칠리 소스 섞어.
음. 아, 맞네, 맞네, 맞네.
되게 맛있어.
음. 자, 립 한번 먹어봅시다. 아하.
잘 드신다.
와.
우리나라의 돼지갈비 맛이에요. 음. 닭 그릴, 그릴드 치킨.
아, 순살.
아,
이건 또 왜 이렇게 부드러워?
그러니까. 얌.
문어볶음.
우리가 뭐 거리가 있겠습니까?
예.
정말 태국 그대로의 향신료가 들어가서 어느 것 하나 맛없는 게 없네요. 음.
음.
되게 행복하겠다. 매일 이렇게 먹는 거야.
아.
그렇죠. 이 보양만 하고 계십니다.
보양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
예, 예, 예.
이번 코스에.
아우, 세상에나 야시장, 야시장.
너무 유명하잖아요. 대만 야시장 너무 유명하잖아요.
아, 난리 나지.
대만도 내가 봤을 때는 오 킬로그램 각오하고 가야 돼.
아, 맞아요.
무조건 그건 생각해야 돼요. 우리 오 킬로그램는 무조건 찐다고 생각해야 돼요.
여기 타이동 관광 야시장은 타이동의 길거리 음식들을 전부 모아놨기 때문에 굳이 돌아다니지 않아도 여기서 다 맛볼 수 있다고 해서 또 제가 여행의 끝 야시장에 한번 와봤고요. 근데 여기는 목금토만 열기 때문에 제가 또 요일을 맞춰서 왔어요. 여러분들도 오실 거면 요일은 꼭 맞춰서 오세요. 아, 뭔가 지금 바람이 좀 차거든요? 그래서 좀 뜨끈뜨끈한 거 먹고 싶은데 약간 국물을 일단 하나 먹고 주전부리를 그 다음에 먹어야겠어. 국물을 찾아보자. 찾았다. 호스텔에서 추천받아서 왔거든요.
어허.
여기 그렇게 맛있대. 사십 년 전통이래. 그래서 또 사십 년 전통의 맛은 어떤지. 야오똥 파이구?
야오똥 파이구.
응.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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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끈해. 뭐야?
아,
돼지고기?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우리 꽃언니님은 국물로 우리를 녹여주네요.
아, 그럼.
와, 갈비탕 진짜 많다.
갈비탕.
갈비탕 같기도.
와, 근데 여기 가격이 완전
그죠?
삼천칠백 원 진짜 싸죠.
삼천칠백 원.
와.
아이.
진짜인가 보다.
와, 대박.
찐이다.
진짜다.
자, 오늘은 보양 온천 특집입니다. 보양
야, 여러분 잊지 마세요. 보양 온천 특집입니다.
음, 맛있는데? 약간 갈비탕인데 생강이 많이 들어간 갈비탕이라고 해야 되나?
어, 나 너무 좋아.
알아, 알아, 뭔지 알아.
너무 좋아.
어, 뭔지 알아.
고기 진짜 크죠? 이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고추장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한방 갈비탕 느낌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저게.
또 난다.
대만은 꼭 한방 향이 좀.
네,
그래, 맞아, 맞아.
네,
건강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맞아요.
갈비찜 같은 느낌이야.
음, 여러분 고기는 단백질이니까 살 안 쪄요.
절대 안 쪄. 무슨 얘기야?
단백질 살 안 찌죠.
무슨 얘기야?
아, 말도 안 돼.
탄수화물도 안 드시고 고기만 드시는데.
밥을 안 먹었잖아, 지금 밥을.
이 갈비는 또 알죠? 이렇게 이렇게 잡고 먹어야 되는 거.
잡아 뜯어야지.
이렇게.
아, 고추, 고추.
어우, 제대로 드시네. 와, 보통 아니시다, 진짜.
음.
봐봐, 아니 미간이 피질 않아, 피질 않아.
깊다, 깊어.
너무 행복한 모습이다, 지금.
아.
아, 이제 속을 좀 따끈따끈하게 채웠으니까 다른 거 먹으러 가볼게요.
봐봐, 다른 거라고 그러잖아. 주전부리라고 그래놓고서 다른 거 먹으러 간다잖아요.
어? 이건 어, 곱창국수다.
곱창국수.
어, 주전부리 아닌데?
말씀드렸죠? 아니에요.
주전부리가 아니라.
어.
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기가 막히겠다.
저 좀 다른데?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아, 매, 매운 거 라라라.
우와. 여러분, 대만의 곱창국수 절대 못 잃지 않아요? <laughs> 음.
아, 봐봐, 이렇게
또, 또, 미간 또, 미간 또.
거의 아코디언 아닙니까? 아코디언처럼 미간이.
응.
곱창 미쳤어.
와, 미간, 미간 깊으시다.
아, 깊죠.
뜨거워.
네.
곱창이 너무 쫄깃쫄깃하고 일단 국물이 진짜 찐득해. 와.
아, 저렇게 면치기 하면 또 기가 막히죠.
맛있겠다. 아까 못다한 면치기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바이바이. 하오츠.
행복한 이 차였습니다.
즐거운 상상 채널S.